이번 시간에는 기울기가 특별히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기존에 알고 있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을 좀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원래 방식은 이 a, b를 예를 들어서 y는 x 플러스 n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했다. 그럼 이 점을 c, d라고 설정을 해놓고 우리가 수직 2등분 조건을 이용을 해서 이 문제를 풀었었죠. 먼저 수직 조건은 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얘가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이다. 요놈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식 하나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의 중점이 c, d하고 a, b의 중점이 y는 x 플러스 n 위에 있다 라는 거 가지고 식 하나 만들고, 그래서 두 식을 연립해서 c, d를 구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너희들이 y는 x 플러스 n에 대한 대칭은 잘 못하지만 y는 x에 대한 대칭 이동은 잘 할 수 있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요 놈을 평행 이동을 해서 y는 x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y는 x가 됐다라고 한번 해볼게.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 이렇게 내려서 평행 이동을 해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얘를 대칭 이동을 해. 그런 다음에 다시 위로 올려주면 이 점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y는 x가 된다는 얘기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니까 이 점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b 마이너스 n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럼 y는 x 대칭 이동했으니까 x좌표, y좌표가 바뀌어서 b 마이너스 n, a가 될 거고, 얘를 다시 위로 n만큼 올렸잖아. 그러면 x좌표에는 변함이 없고 y좌표가 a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점을 바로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마찬가지 너도 똑같아. 어떻게 할 거야? 우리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n에 대한 대칭은 어렵지만 y는 마이너스 x에 대한 대칭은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얘를 또 y는 마이너스 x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n만큼 평행이동을 하는 거야. 그럼 너도 평행이동이 되죠. 어떻게 되니? a, b 마이너스 n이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을 대칭 이동해 주는 거야. 그러면 그 점은 이제 뭐로 바뀌어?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b 플러스 n, 마이너스 a, 자, 이런 식으로 바뀔 겁니다. 얘를 다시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 점은 이제 뭐가 되지? 마이너스 b 플러스 n, 마이너스 a 플러스 n. 자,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얘기야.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첫 번째, 이 2,3을 y는 x 플러스 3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거야. 그러면 y는 x로 바꿔줄 거기 때문에 얘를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 이동을 합니다. 마이너스 3만큼. 그럼 얘는 이제 2,0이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0,2가 되겠죠? 그럼 다시 플러스 3만큼 올려줘야 되니까 너가 0,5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쉽죠? 마찬가지. 너도 저기 마이너스 4잖아. 얘를 y는 마이너스 x로 바꾸려면 위로 4만큼 올려야 되죠. 그러니까 너를 4만큼 올려. 그러면 3,6이 될 거고, 얘를 이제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이 되겠죠? 다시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4만큼 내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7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빨라지면 암산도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다음을 한번 봅시다. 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너가 이 a, b를 내가 y는 x 플러스 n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텐데 내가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y축하고 평행하게 한번 그어볼게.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번 그어봅시다. x축하고 평행하게. 그러면 여기서 쭉 a를 집어넣었을 때 이 점이 이제 뭐죠? A, a 플러스 n이 되겠죠. 아, 그런데 요 놈을 쭉 그어보면 얘가 또 마찬가지 x축에 평행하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난 이놈의 y좌표가 바로 나오는 거야. Y좌표가 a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놈의 y좌표가 현재 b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y 대신에 b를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야. 그럼 그때의 x값이 누구야? 이때 x값이 b-n이 되는 거죠. 근데 얘도 쭉 올려보면 여기가 아, 요놈의 x좌표도 b-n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이해 가십니까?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자, 생각해 보세요. 여기 이 점을 내가 대칭 이동을 할 건데 얘를 이 직선에 집어넣어. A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 y좌표가 요놈하고 똑같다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y값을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의 x값이 얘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만들 수가 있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얘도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삐뚤어졌지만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여기다가 a를 집어넣어. x좌표에다가. 그때 y값이 얘하고 똑같은 겁니다. 마이너스 a 플러스 n. 그 다음에 요때 y좌표를 집어넣어. 자, 여기가 b입니다. 그러면 그 y좌표가 b일 때, 얘가 b일 때 그때의 x좌표 여기가 요놈의 x좌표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넘겨가지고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그게 뭐가 되는 거야?
넘기면은 b-n이고 마이너스 b 플러스 n이 요놈의 x좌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죠? 얘도 마찬가지. 요 x좌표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 y값이 요놈이라고. 그 다음에 이 y좌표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의 x값이 이놈이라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것도 예를 통해서 좀 더 확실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니까 바로 할 수 있는 거야. 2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그럼 그때의 y좌표가 요놈의 y좌표라고. 5입니다. 그 다음에 이 y좌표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 x좌표는 0이죠. 0이 요놈의 좌표가 되는 거야. 좀 더 간단해졌죠. 그쵸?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X에다가, 여기 x에다가 3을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7이죠? 그게 이놈의 y좌표가 됩니다. 그냥. 그 다음에 2를 y 대신에 집어넣으세요. 그럼 넘기면 6이고 그때 x좌표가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온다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떤 직선이 있었어. 얘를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이 직선을 기울기가 1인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점, 이 x, y를 대칭 이동한 점, 그 애를 또 x', y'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나는 이 x'하고 y' 사이의 관계식을 찾는 것이 목적이잖아. 자취의 방정식을 찾아줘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까 요거 바꾸는 방법 기억나시죠? 자, 여기 x좌표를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 y좌표가 누구? 바로 x 플러스 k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y좌표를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그때 x값이 뭐가 되는 거야? 요놈의 x좌표하고 똑같다. y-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x라는 것은 무엇이냐? y' 플러스 k가 되는 거고, 여기서 y는 뭐가 되죠? y는 x' 플러스 k가 되는 거죠. 자, 이 x, y는 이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성립한단 말이야. 이 x, y가 집어넣으면 성립한다. 아, 여기 잘못 썼네. 플러스 k가 아니라 마이너스 k죠. 그쵸? 그래서 여기 x 대신에 집어넣고 y 대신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x prime 플러스 k, 너는 m의 y prime 마이너스 k 플러스 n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때 y 값이 x 플러스 k잖아. 그러니까 y 대신에 그냥 이 x 플러스 k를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이때 x좌표가 누구? 넘기면 y 마이너스 k죠. 그래서 y 마이너스 k를 x 대신에 집어넣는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x 대신에 누구? y 마이너스 k, y 대신에 x 플러스 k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잖아. 하나만 더 표현을 해보자면, 자, y는 x 플러스 k라는 놈이 있었고 내가 y는 mx 플러스 n을 대칭 이동할 거야. 그럼 우리가 첫 번째 했던 방법, 얘를 y는 x로 만들어 주는 거지. 그럼 얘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평행 이동을 하겠죠. 자, 얘를 y는 x로 막 바꿔줬다는 얘기는 얘가 y는 mx 플러스 n, 그다음 밑으로 k만큼 내려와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그다음 얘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y는 x에 대칭 이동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x하고 y가 자리를 바꾸죠. My 플러스 n 마이너스 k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다시 위로 k만큼 올려줘야 된단 말이야. 자, 여기 y 대신에 y 마이너스 k를 집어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x는 m에 y 마이너스 k에 플러스 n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와. 그래서 얘를 잘 정리해 보시면 얘하고 똑같은 형태가 나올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럼 얘도 연습을 좀 해봅시다. 자, 첫 번째, y는 2분의 1 x 플러스 3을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거야. 기울기가 1인 직선에 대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y 값이 x 플러스 7이니까 이 y 대신에 누구 집어넣어? X 플러스 7 집어넣자. 그 다음에 여기서 x는 누구야? 여기서 x는 y 마이너스 7이니까 x 대신에는 y 마이너스 7을 집어넣자. 그래서 집어넣어 주시면 그냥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Y 대신에 x 플러스 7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2분의 1에 y 마이너스 7 집어넣어 주시고, 그 다음 플러스 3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얘를 y는 하고 정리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볼까? 얘를 어떻게 한다고? 7만큼 내려. 그러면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그 다음에 y는 x의 대칭이동, x는 2분의 1 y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다시 위로 7만큼 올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y 대신에 2분의 1에 y 마이너스 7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게 구한 것이나 이렇게 구한 것이나 어차피 똑같습니다. 아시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에 대해서 대칭한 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놈이야. 얘를 이놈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는 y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x는 뭐야? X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여기 y 대신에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주시고 여기 x 대신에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3분의 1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그 다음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정리는 너희들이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으로도 한번 해봅시다. 두 번째 방법은 요 놈을 y는 마이너스 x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위로 1만큼 평행이동을 하죠. 그러니까 얘를 위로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는 3분의 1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해. 그러면 마이너스 x 3분의 1에 마이너스 y 플러스 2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를 아까 1만큼 올렸었죠? 그러니까 다시 얘는 1만큼 내려줘야 되겠지. 1만큼 내려야 되니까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집어넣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 자, 여기서 마이너스를 일단 앞으로 빼주시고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집어넣는 거죠. y 플러스 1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 그래서 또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보시면 서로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하시는지 알겠죠? 근데 얘는 기울기가 플러스 1이거나 마이너스 1일 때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서술형에 쓰기는 조금 틀린 방법은 아니지만 서술형에 선생님들이 보통 쓰는 방법은 아니니까 일단 만약에 서술형에 나왔다 그러면 원래 정석적인 방법 있죠? 그 방법으로 문제를 푸시고, 그 다음에 객관식에 나왔다면 그냥 바로 이렇게 풀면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되겠죠? 자, 고생하셨습니다.